최근 오픈 AI에서 GPT-4와 그리고 챗GPT plugin을 발표하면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지식 커뮤니티인 쿼라에서도 챗GPT와 유사한 AI 챗봇인 poe를 전격 출시하였습니다. 쿼라의 poe는 오픈 AI와 앤트로픽의 모델로 구동되면서 챗GPT pro의 무료 대안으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Poe는 개방형 탐색을 위한 플랫폼의 약자로 AI 챗봇에 대한 접근을 민주화하고 사용자들의 호기심과 학습을 촉진하기 위한 시도로 출시되었습니다. Poe를 통해 사용자는 PC가 아닌 스마트폰으로 Sage, GPT-4, Claude Plus, Claude Instant, 챗GPT, Dragonfly와 같은 다양한 AI 챗봇과 질문하고 대화할 수 있고 서로 간의 응답을 비교하면서 여러 가지 챗봇을 자신의 사용 목적에 맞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 중 GPT-4와 Claude Plus는 유료인데요. GPT-4는 월 20달러, Claude Plus는 연간 199.99달러 또는 월 19.99달러를 지불해야 합니다. Poe는 아직까지는 서비스 제한이 없으며 GPT-4와의 채팅은 월 300번, 클로드는 월 1000번까지 사용이 제한됩니다. 아담 덴젤로는 언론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지난 12년 동안 쿼라를 구축하고 운영하면서 지식을 찾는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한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대규모 언어 모델과 상호작용하는 새로운 영역에 적용할 수 있었다고 말하면서 향후에 더 많은 언어 모델을 고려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는 세이지나 GPT-4, Claude Plus와 같은 챗봇 모델을 통해서 사용자들이 특정 작업에 최적화되거나 또는 다른 관점을 보여주거나 다른 지식에 액세스할 수 있게 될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Poe는 현재 무료로 제공되고 있으며 현재는 iOS만 지원하고 있는데 조만간 안드로이드 버전도 출시한다고 합니다. Poe가 다른 AI 챗봇과 차별화되는 핵심 요소는 챗봇과의 대화에 social 기능을 덧붙인 점입니다. 쿼라는 비슷한 관심사나 질문한 사람을 following할 수 있는 social 기능이 있는데요. 이번에 공개된 Poe에도 역시 다른 사람을 following하고 그들이 어떻게 Poe와 대화를 나누는지를 볼 수 있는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또한 각 질문과 답변은 고유의 링크 주소를 가지고 있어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등 다른 소셜 미디어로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쿼라와 Poe가 서로 연결되면 사람들은 쿼라에서 실제 답변한 내용들을 Poe를 통해서 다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고 아직 답변이 안 달린 질문에는 Poe가 1차적으로 답변을 작성하는 것도 가능해 보입니다. 결국 쿼라 플랫폼에서 사람과 인공지능 챗봇이 서로 경쟁하면서 글로벌 지식 커뮤니티를 확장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현재 쿼라 입장은 Poe에서 제작된 컨텐츠가 충분히 high quality를 충족할 경우에만 쿼라에서 배포할 예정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쿼라의 수익 모델은 광고와 유료화 모델인데요. 앞으로도 Poe에도 비슷한 수익 모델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쿼라는 현재 4억 명에 달하는 월 active user들에게 Poe를 소개하고 앞으로 Poe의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면서 베타 tester로부터 피드백을 받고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 당분간은 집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쿼라의 poe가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또 챗GPT 프로와는 어떤 경쟁 관계를 보여줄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